총 매출이 5억 원 정도를 달성했고요. 월 매출 3천만 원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마존 PL셀러 3년차 신정관이라고 합니다. 네, 최근에 아마존 비즈니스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아마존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이클에서 아마존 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배송하고 반품하고 CS를 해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자고 있는 동안에도 판매가 일어나는 투잡을 가능하게 해주는데요. 두 번째로는 수익 마진 최저 25%로 설정해서 어떤 투자 상품보다 메리트 있는 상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아마존은 계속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주가를 늘려가고 있습니다. 빠른 매출과 빠른 안정성, 그리고 빠른 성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분명한 사실은 절대 맨땅에 헤딩하기 식으로 진입할 수 없는 진입장벽이 있는 플랫폼입니다. 아마존에 대한 전략과 알고리즘을 알고 들어가냐 모르고 들어가냐에 따라서 리스크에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알고리즘을 아마존에서는 오픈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셀러들이 경험하고 테스트한 분석 내용들이 정말 중요합니다. 3년 동안 아마존 셀링을 하면서 실제 경험한 모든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입니다. 아마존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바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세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예정입니다. 첫 번째로는 아마존에 진입했을 때 성공 확률이 높은 제품을 선정하는 방법. 저희가 들어가서 경쟁해볼 만한 옵션이다. 두 번째로 내 제품을 안정적으로 생산해줄 제조사를 선정하는 방법. 실력 있는 무역회사도 많기 때문에 그런 무역회사와 계속 컨택을 하시고, 세 번째로는 나만의 제품, 나만의 브랜드로 브랜드 인지도를 키워가면서 매출을 증진시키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brand name이 곧 회사의 이름, 전문 브랜드로서의 이름을 갖고 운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. 본 클래스의 최종 목표는 단순히 이론 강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이 비즈니스를 실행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팔고자 하는 상품 샘플을 받아보시는 건데요. 상품 샘플을 받게 되시면 그때부터 아마존 비즈니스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클래스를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반드시 완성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요. 그럼 첫 수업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